오늘은 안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카르마 이성, 판도라. 이거 도장만 주고 한번 해볼까요? 왜냐면은 이번에 도장이 그거가 됐거든요. 도장이 어떻게 됐냐면은 육 레벨 이후로 그 도장에서 나오는 템이 더 좋은 아이템들이 나올 확률이 증가했다고 했거든요. 이번에 판도라로 장갑만 집어가지고 도장만 한번 만들어보자. 야, 한번 해보고 싶었어. 도장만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근데 그러려면은 이게 좋을 것 같아. 도장만 때려박으려면은 뇸뇸이를 키워야 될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왜냐면은 뭔가 좀 보험이라고 해야 되나? 좀 그런 유닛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카르마나 이런 애를 갈 게 아니고 뇸뇸이를 키워야 될 것 같아 이거. 어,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래도 이 다시 일부터 뇸뇸이 받은 거라서 나쁘지 않아. 어우, 페어 좋아요. 장갑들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근데. 어, 장갑 좋아요. 아, 딩거이성 좋아요. 어, 여기, 여기도 장갑 나왔네. 다음 도장은 탱커한테 주자. 타메기뜨님? 야, 왜 다이애나가 <laughs> 이성이야 벌써. 뭐야 여기. 아, 애들이 이상해. 아니 다이애나 이성은 왜 있는 거야 벌써. 어, 야, 올라프랑 다이애나 둘 다 쓰고 있는데 다이애나가 이성이라서 좀 무섭긴 한데, 근데 오히려 좋아. 나 딩거 이성 붙고 둘 다 도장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약한 건 아닌데 오히려 상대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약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 연패를 했거든요. 오히려 좋아. 지면 좋지. 과연 돌거복전에 한 번 더 지고 <laughs> 삼 연패로 들어갈 수가 있을지. 아, 이거 꼴등 만났어. 야, 너 이길 수 있냐? 신기루 뭐야, 주문검? 아, 나 센데 지금 <laughs> 여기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아, 이거 졌어야 됐는데 이거 이겨버렸나? 이긴 것 같거든요? 아, 이 졌어야 됐는데. 아, 퐁당퐁당 해버렸네 결국엔. 에이, 그래, 뭐 이겨, 이기고 뭐 징크스 안 팔아도 되니까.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아, 에이 진짜. 자, 삼 도장 됐습니다. 지금 벌써 이 다시 칠인데 삼 도장이 됐거든요. 어, 트타이성 붙은 거 너무 좋고. 덤불조끼 거결 뭐야. <laughs> 아이씨. 아, 템 왜 이러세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사 등. 여기 약한데? 별로 안 센데 룰루를 가둬놨네 뒤쪽에. 사거리가 안 닿네요 룰루가. 어, 뇸뇸이 너무 좋았다. 네 마리 다 맞았어 치감.
오케이. 아유, 이온 좋아요. 이온. 이온으로다가 딱 지져줬네. 트타랑 그리고 딩거가 이성이라서 이게 좀 크다. 좋아요. 이깁니다. 야, 재활용 쓰레기통으로 재료템 두 개 더 먹어와가지고 이거, 아, 사이버네틱 갈까? 이 유닛 저 유닛 다 주면은 어차피 풀템 될 것 같아가지고 사이버네틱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사이버네틱으로 가자 그냥. 나 모든 유닛 다 템, 어우, 룰루까, 어우, 타이밍 딱 맞게 너무 좋게 나왔는데요? 어우, 이 트타템 왜 이래? 부인수수운 너무 좋은데? 야, 다 붙었어 이성. 너무 센데요 지금? 장갑 하나 더. 룰루 무조건 쓸 거니까 룰루한테 템을 주자 그냥. 어, 여기 삼 등 피 구십이. 잠깐만, 이거 세트가 삼성인데 덧발톱이 들어가 있네 그냥? 이길만 하지 않나? 여기 교환회장 먹어가지고 좀 reroll 쳐가지고 세트를 띄운 것 같은데 삼성을. 그치. 아, 뇸뇸이 진짜 스킬 잘 박는다. 이겨버렸죠 여기도. 오케이, 도장 좋아요. 뇸뇸이 이성 붙은 거 좋고, 징크스 올리고 코르키 그냥 팔게요. 장갑 굴리겠습니다. 뭐 요네랑 같이 저거 사신기로 받으면서 전사 쪽으로 가려고 그러는 것 같거든요 아마? 다 모은 거 보니까 아마 칠 레벨에 요네 딱 넣으면 되겠다 여기. 하지만 도장으로 마구마구 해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다. <laughs> 좋아요. 지금 그냥 템 개수빨로 지금 몰아붙이는 거예요. 판도라를 활용해가지고 그 판도라에다가 지금 도장인데 사이버네틱까지 있잖아요 제가. 어, 징크스 이성 좋아요. 아이고, 도장 됐다. 룰루까지 도장 만들어줬고 레벨업이 되네. 레벨업 됩니다. 일단 뭐 스카너 하나 더 올리자. 다음 도장은 징크스 주자. 그치, 장갑 징크스까지 장갑 하나 넣어주고. 아, 너무 좋아요 지금. <laughs> 육 렙 이후로 이게 더 좋은 템 뽑아온다고 했단 말이야. 아이고, 왼쪽만 두 명 있었는데, 왼쪽 배치만 두 명 있었는데 삼분의 일의 확률을 뚫고 이제 오른쪽 배치를 만나버려가지고 이게 침장을 못 들어갔네요. 비취덱이라 보니까 아무래도 뇸뇸이랑 소나 여기에 취약해가지고 다 녹여버리긴 했네요. 그래도 좋습니다. 대장간은 좀 컨셉에 안 맞는 것 같은데? 예견 먹어서 도장이나 굴릴까? 예견을 저거 서풍 주잖아요. 서풍을 굴려서 도장으로 찾읍시다. 굴리자 이거 서풍. 서풍 굴려서 도장 어떻게 찾지 근데? 어, 솔라리 뽑았네 룰루가. 일단은 트타 하나 더 나왔고 징크스랑 레벨업 눌러주고. 다이아 이성이 붙었네요 여기? 지금 현재 일 등인데 여기가.
오케이, 소나 스킬 박아줬고. 야, 여기 좀 세긴 하다. 근데 내가 이길 수 있어. 야, 룰루가 이거 못 오게 변이 좀 해봐봐. <laughs> 스타한테 도달하지 못하게. 아, 이긴 거 같네요 그래도. 뇸뇸이가 좀 스킬을 이상한 데다 쓰긴 했는데, 야, 거의 질 뻔했다. 겨우겨우 이겼다. 아, 오 코짜리 장갑 너무 먹고 싶은데? <laughs> 못 먹겠지 근데? 어우, 됐어. 야, 이거 그러면은 징크스 일단 도장 하나 주면은 오 도장 되네요? 어우, 쌍스태틱. 왔다 갔다 하면서 버프템만 계속 먹여도 남는 장사란 말이야. 코르키 찾으려고 reroll 친 건데. 오른으로 바꿔주자, 쉔. 아, 코르키가 안 뜨네. 일단 도장 오른 하나 줘. 아, 쌍스, 야, 뭐야, static 몇 개야. 아, 사 static입니다. 이게 도장이 팔 레벨 되면은 재료템 안 뽑고 팔 레벨의 기준으로는 무조건 완품템 두 개네. 그래가지고 지금 템으로 찍어 누르는 느낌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 도장이 아무래도 약하다 보니까, 원래 캐리템 들어가는 것보단 약하다 보니까 그냥 아예 그냥 템 개수로 그냥 밀어붙이는 거지. 이거 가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그대로 가면 되겠다. 정손 성배 재료템 한번 갈라볼게요. 아씨, 도장 안 나왔네. 코르키 한 마리 어딨냐. 오케이, 오른 붙었고 이 자리에 코르키가 들어가야 되는데 코르키가 안 나오네. 야, 그래도 진짜 템 많다. <laughs> 팔 렙 되니까 진짜 도장에서 다 완품템만 나와가지고 템이 진짜 많다. 재활용 쓰레기통 먹었으면은 좋긴 했겠다. 왜냐면은 템 갈라가지고 재료템으로 굴리는 게 더 낫긴 하거든요. 어, 여기 거의 질 뻔했는데? 겨우 이겼다. 와, 씨, 코르키가 안 나오는데? 다 두 마리 올라가 있어가지고 코르키 좀 넣고 싶은데 코르키가 나올 생각을 안 하네요. 여기 오른쪽에 몰려있으니까 씨씨기 소나가 딱 이렇게 그냥 박아주면 되겠다. 예. 조각상을 타겟팅해서 박으면은 이거 싹 다 맞게 생겼다. 쌍스태틱 뽑아왔고, 가고일 태블망 트리스타나 뭐야. 오케이, 오른 씨씨기까지 트럭까지. 징크스 씨씨기 좋았고. 그렇지. 아유, 딩거 한 마리 남았어요. 그리고 어, 딩거 삼성. 아니, 이거 좀 줘봐. <laughs> 도장이랑 장갑 좀 줘봐 얘들아. 드디어 나왔네. 아우, 너무 안 나왔다 코르키가. 됐어, 일단 먹었으니까 됐어. 자, 침장도 알차게 들어갔고 소나가 씨씨기까지 이렇게 많이 때릴 수 있게 다이아 타겟팅으로 씨씨기 들어갈 거라서 이러면은 이거 다 맞거든요. 쉔 말고 안으로 <laughs> 들어와가지고 얘네는 안 맞긴 했네. 근데 괜찮아 괜찮아. 도장 하나 더 없냐? 아, 이게 도장이 안 나오네요. 그럼 완품템이나 하나 더 먹어서 굴립시다. 아, 왜 이렇게 안 주는 거야? <laughs> 왜 이렇게 안 줘?
야, 지금 완품템 세 개에다가 제로템 세 개 굴리고 있는데 좀 줘라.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 좀 줘라 좀. 아, 이 재조합기 그냥, 아니 아니 재활용 쓰레기통을 먹을 거 그랬나? 사이버네틱 말고. 아니 근데 사이버네틱 좋잖아. 인간적으로 좋잖아요 이거 지금. 어? 모든 유닛들 다 공격력이랑 체력 얼마나 좋아. 도장 뭐 올 대, 도장으로 갔을 때 덱 컨셉이랑 얼마나 잘 맞아. 와, 진짜 안 주네. 아니 좀 줘봐 얘들아. <laughs> 장갑이랑 도장을 왜 안 주는 거야? 지금 나 여섯 개씩 굴리고 있는데. 복원데캐볼은 뭐야 이거. 딜 엄청 세겠는데? 오백삼십팔인데 이게 크릿 데미지로 뜨는 거잖아. 오른 스킬. 오우 와씨 <laughs> 데미지 봐. 오른. 삼성 애쉬가 반피보다 더 까였는데요? 오른 데미지 미쳤네. 그렇지 그렇지. 아이 좋다 좋다. 근데 도장이 몇 개지? 오 뭐야, 오른이라서 오는가? 오른. 아 진짜 더럽게 안 뜨네. 아, 끝나겠어. 도장 만들기 전에 게임 끝나겠어. 빨리 좀 줘봐. 아, 도장 좀 줘봐. 나 지금 네 개씩 굴리고 있잖아. 이러면 완품템 네 개에다가 제로템 세 개, 일곱 개 굴리고 있는데. 도장 장갑. 그렇지. 도장 하나랑. 아 근데 이거 완품템으로 이거 찾긴 진짜 힘들다. 진짜 안 뜬다. 끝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번 판에? 이거 일부러 서풍 안 띄울게요. 이거 이 자리에 다 해놓으면은 서풍 뜨는데 일부러 안 띄우겠습니다 서풍. 아 클론으로 만났다. 안 끝난다 일단. 클론으로 만난 거 좋고. 야 완품템 네 개인데 이거 중에서 하나라도 도장 하나만 줘라 진짜. 완품템이 네 개인데 이거 줄만 하잖아 진짜 인간적으로. 제발 도장 하나만 줘라. 지금 언제부터 굴리고 있는데 완품템을. 그래도 일단은 도장 육 점 오 개거든요 지금. 얘도 반쪽짜리 장갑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육 점 오 개 들어가 있고. 일단 도장 둘 다 피 십삼이라서 둘 다 나만 나면 죽겠다 다음 턴에. 아 결국에 안 떴어. 져야겠다 그냥. <laughs> 트타가 삼성 볼라 그랬는데 힘들겠는데 트타도. 좀 져줍시다. 둘 다 나만 나가지고. 어, 야, 야, 왜 이길라 그래 근데. <laughs> 어 지지? 어. 야, 도장 좀 줘봐. 도장이랑 장갑 좀. 나 지금 피 팔십이라서 좀 더 맞을 수 있긴 해. 돈은 안 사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없어요. 아 진짜 더럽게 안 주네. 다 그렇게 붙었다. 침장 다 맞자. 침장을 다 맞아주자 그냥. 다 맞았죠. 설마 지겠어 얘가? 트타 삼성이 붙긴 했지만서도 설마 얘가 지겠어? 설마 지겠는데요? 잠깐만. <laughs> 야, 할 수 있지 너. 어, 그래 그래 할 수 있구나 너. 너 할 수 있는 애잖아. 나 너 믿어. 어, 이거 스웨인을 못 끊겠다. 어, 그래도 많이 끊었다. 이 정도면은 뭐 지더라도 두 마리 흘리고 진 거면 나도 안 아프게 맞고 좋아요. 야, 여기서 도장, 도장 있으면 먹는다. 도장 하나만 줘라. 도장이나 장갑. 아, 진짜. 아, 진짜 더럽게 안 뜨네. 나 두 번 정도는 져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피 오십일? 저 안 죽거든요 어차피? 어차피 안 죽으니까 한 번만 더 집시다. 용까지 보자. 전령까지만. 야, 도장이나 장갑. 와, 진짜 더럽게 안 뜨네. 더럽게 안 뜨네. 더럽게 안 떠. 아니, 왕부템 다섯 개를 굴리는데 도장이 한 번이 안 나오네 진짜로. 몇 가지만 지고 이제 나 올려야겠다 배치. 와, 진짜 끝에 끝까지 안 나오는 거 봐. 진짜 역겹네 게임. 소나 두 마리, 오른 두 마리, 룰루 한 마리. 어! 도장! 장갑 하나가 안, 안 나온 게 좀 아쉽긴 한데 더 이상은 안 돼. 더 이상은 저도 맞으면은 죽기 때문에 더 이상은 안 되고. 룰루 붙었고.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 엎드려! 나야. 그래봤자 소용.
아유, 징크스 걸렀다. 괜찮아. 오른 괜찮아 괜찮아. 야, 둘 다 남았나냐 설마? 여, 너가 한 번만 이겨주면 안 되냐? 마지막 기회. 제로템으로 제로템으로 장갑 한 번 나오면 끝나거든. 지금 도장이 일곱 개거든요 제가? 도장 일곱 개 만들었습니다. 이번에 상향된 도장 일곱 개 들어가시고요. 도장 일곱 개에다가 소나오른 삼성까지. 아, 잠깐만, 너 지냐? 너 이기지? 저거 스웨인 잡을 수 있지? 다혜야. 야, 너 죽으면 안 돼! 안 돼! 들어가시고요. 아, 진짜. 자, 그래서 오늘은 알아봤습니다. 이번에 상향됐다고 도장이 그러길래 도장 일곱 개, 칠 점 오 개를 한번 만들어 봤네요. 알아봤습니다. 와우, 도장 일곱 개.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